오늘 우리가 읽은 27장의 욥의 이야기는 앞선 25장 빌닷의 세 번째 발언에 따른 욥의 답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것이 25장의 빌닷의 세 번째 발언이 매우 짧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이 빌닷과 욥의 대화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등장해야 될 세 번째 사람 소발의 발언이 기록조차 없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 대신에 27장에 이어서 28장에는 지혜 찬가라는 찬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마지막 소발의 답변 말은 사라졌는지, 왜 또 빌닷의 이 이야기는 짧게 기록되어 있는지 주석가들은 여러 가지 의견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친구들이 욥과 함께 논쟁을 계속 하다 보니 더 이상 이 논쟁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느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욥이 설득되지가 않고 이것을 계속 해봐야 소용이 없다라고 생각해서 그 논쟁을 이제 포기하고 기권했을지도 모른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어떤 주석가들은 그렇지 않고 욥의 발언 중에, 욥이 한 그 말 중에 그 친구들의 말이 함께 섞여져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욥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은 친구들이 했던 이전의 말과 흡사한 거 보니 그것이 친구들의 말이 욥의 말에 섞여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욥이 이 세 번째 발언을, 마지막 그 소발의 발언을 하지 못하도록 욥 편에서 차단했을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은 빌닷이 말하는 그것이 매우 짧게 끝난 것과 또 아예 자신의 발언을 하지도 못했던 그 소발의 말을 이제 욥이 차단함으로써 이 모든 논쟁을 좀 끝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묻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가늠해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선 26장의 1절로부터 4절의 말씀을 보면 욥이 굉장히 거친 표현으로 소발의 빌닷의 말에 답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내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내게서 나왔느냐? 이렇게 너가 참 말은 잘하는구나. 너 참 이렇게 죽어가는, 그리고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 참 잘도 가르치고 있구나. 참 많이 알고 있구나. 이렇게 비웃으면서 조롱하면서 욥이 말을 꺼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아마 욥 역시 친구들의 생각과 자신의 생각이 도무지 좁혀질 수 있는 기미가 없고, 또 심지어 빌닷은 25장에 그 말을 시작하면서 욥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 빌닷은 욥에게, 친구에게 너는 정말 구더기 같은 사람이야, 벌레 같은 인생이야. 그렇게 그의 삶을, 그의 인격을 너무도 크게 모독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런 친구의 발언에 욥은 26장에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우리는, 인간은 하나님을 다 알 수 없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극히 일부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이런 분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분인 것을 기억했을 때 우리 인생을 어찌 알겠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전부 아는 것처럼, 너무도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곧 우리의 한계, 인생의 한계가 거기까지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이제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을, 자기 삶을 또다시 추스리면서 그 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27장의 시작에 욥은 맹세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순전함과 무죄를 드러내기 위해서 맹세라는 마지막 호소 수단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욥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얼마나 결백한지, 하나님이 법정에 자신을 세워서라도 그것을 증명해 보일 수 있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호소했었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죄에 대해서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또 그런 반면 정말 하나님 앞에 끝없는 갈망으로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소송의 기회도 주시지 아니하시고 어떠한 이 호소와 또 탄식에도 응답하지 않으실 때 이제 마지막으로 욥은 하나님 앞에 맹세라는 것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마지막 단계에서 자신의 그 진정성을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친구들에게 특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맹세가 무엇입니까? 내가 약속한 것, 그리고 내가 목표로 삼는 것을 꼭 이루겠다는 그런 다짐이 아닙니까? 그것을 이제 하나님 앞에서, 친구들 앞에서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이 맹세를 듣고 제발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이 모든 것들을 밝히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마지막으로 정말 안간 힘을 쓰는 그런 욥의 모습을, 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로지 하나님만이 자신의 그 순전함을 떠받치시는 그런 분이고 그 중심을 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욥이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맹세하고 있습니다. 4절부터 6절의 말씀을 보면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않겠다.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않겠다. 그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5절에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죽기까지 내 이 결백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주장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에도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내 양심에 꺼림직한 그 모든 것들 어떤 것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의 반대편에 서지 않겠다. 떠나지 않겠다. 불신앙하지 않겠다. 결코 내 마음을 바꾸지 않겠다라고 계속해서 분명하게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이 욥의 이 맹세를 듣는 순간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어떻게 인간이, 한낱 인간인 사람이 이렇게까지 자신의 순전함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 보통의 경우, 대개의 경우 우리가 이러한 큰 고통을 만난다면 일단은 우리가 대부분 무릎을 탁 꿇고 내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다 용서해 주십시오. 회개합니다. 라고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이 보통의 경우입니다. 게다가 친구들이, 지혜자라고 하는 그 친구들이 찾아와서 너의 죄가 이거다라고 지적까지 해주었고 또 너가 회개하면 이 모든 상황이 역전될 것이다 라고 권고를 계속해서 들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듣다 보면 대부분의 경우는 마음을 바꾸고 전향하기 마련인데 욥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순전함을, 무죄함을 끝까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뜻을 결코 굽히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도 떳떳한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너무도 인간적인 거 아닌가? 아니면 자기 자존심이 너무 강한 것이 아닌가? 지나치게 자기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27장에 욥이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 일관되게 자기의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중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강한 자기 긍정이 아니라 강한 자기의 부정, 자기에 대한 철저한 부정으로부터 나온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2절의 말씀을 보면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와 하나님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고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가 나를 물리치시고 심지어 나의 정당함조차도 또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는 것으로까지 보일지라도 그 전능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철저히 부정하면서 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신을 의뢰하는 그 경지에 이르는 것입니다. 앞서 23장에서도 욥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하나님 편에서는 이런 일이 많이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그 자신을 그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이라는 그 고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무엇이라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드실 것이다 라는 고백을 욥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욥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다짐과 맹세를 담대히 할 수 있었고 이후에 대적자들에 대해서 너희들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7절 이후에 보면 대적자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그 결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 원수들은 그 악한 자가 받는 대가를 받을 것이다. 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적하는 자는 악인들이 받는 그 벌을 받게 될 것이다. 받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생명이 끊어질 것이고 또 하나님이 그 영혼을 불러가실 때 희망이란 전혀 없는 그런 상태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겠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기쁨을 사모했어야 했고 또 기도했어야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들의 악인의 운명, 마지막 결론은 어떻게 될 것인지 그 운명에 대해서 13절에서 마지막 23절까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악인의 운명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비록 그가 자손이 많이 있다 해도 결국은 그가 전쟁에서 죽게 될 것이다. 아무리 배불리 먹고 싶어도 그 자손이 먹을 것이 없게 될 것이다. 살아남은 사람은 결국은 염병에 걸려서 매장되고 또 살아있는 과부들은 기가 막혀서 울지도 못하게 될 것이다. 돈은 셀 수 없이 많이 긁어 모으고 또 옷을 산더미처럼 그렇게 자기가 쌓아 놓을지라도 결국은 그것이 엉뚱하게도 의로운 사람의 옷이 되고 또 정직한 사람이 그 돈더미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지은 집, 그들의 집은 아무리 훌륭하고 아무리 그럴듯해 보이고 멋져 보여도 거미집과 같이 될 것이고 밭을 지키는 일꾼들의 움막처럼 그렇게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말합니다. 그가 부자로서 잠자리에 들지만 그게 마지막이다. 다음날 아침에 눈 떠보면 그는 알거지가 되어 있을 것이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두려움이 홍수처럼 그들에게 들이닥칠 것이고 폭풍이 밤중에 그들을 쓸어가게 될 것이다. 동풍이 불어와서 그들이 살던 집을 다 쓸어갈 것이다. 도망치려고 안간힘을 써도 동쪽에서 불어오는 그 폭풍에 사정없이 불어닥쳐서 그들을 날려버릴 것이다. 그런 모든 파괴가, 모든 결핍이 그들에게 올 것이다. 그들은 그 중에 공포에 휩싸이게 될 것이다. 이것이 악인의 운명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욥이 하고 있는 말은 친구들이 했던 말과 너무도 흡사합니다. 악인은 결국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끊임없이 친구들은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주석가들은 이 말이 욥의 말이 아니라 마지막 소발의 말이 아니었을까라고 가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친구들이 했던 말과 욥이 한 말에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면 그 차이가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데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예비할지라도 그 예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 은은 무죄자가 나눌 것이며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역전인 것입니다. 악인과 의인이 완전히 서로 역전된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악인이 멸망할 것이다, 거기에 초점과 관심이 있었다면 욥은 의인의 구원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은 멸망시킬 것이지만 그 악인의 멸망 중에 반드시 의인을 구원할 것이다. 세우실 것이다. 회복시킬 것이다. 그것이 바로 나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고백이 여기에 묻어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든 것이 다 무너졌다 해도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하나님의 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는 욥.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그 하나님께서 마지막까지 이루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오늘 욥의 모습에서, 욥의 고백에서 듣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혹시 마지막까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가운데 혹시 있습니까? 그런 도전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여전히 살아계시고 보시고 들으시고 그리고 말씀하시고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결코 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악인과 의인의 처지를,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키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저희도 욥과 같이 또 붙들고 오늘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